타인을 먼저 빛내주는 사람. 복을 부르는 첫 번째 마음은 양보의 마음입니다. 남을 이기려 하지 않고 먼저 배려하고 상대가 잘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 이 마음은 단순한 미덕이 아니라 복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자기장입니다. 증일아함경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자신의 이익보다 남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는 이는 스스로의 복전을 가꾸는 자와 같다. 복전이란 복이 자라는 밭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진심으로 돕는 그 순간 우리 마음속 복의 밭이 단단히 갈아엎어지는 것입니다. 도움을 주었는데 돌아오지 않는다고 속상할 필요 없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주는 자가 곧 받는 자이다. 오늘 내가 베푼 마음은 내일의 인복으로 반드시 돌아옵니다. 그것이 눈에 보이지 않아도 그 향기가 이미 나를 따라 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말이 따뜻한 사람. 복은 말을 타고 들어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말로 남을 상하게 하는 이는 그 말로 자신을 찌른다. 우리는 종종 말 한마디로 인연을 잃고 말 한마디로 복을 쫓아냅니다. 따뜻한 말은 인연을 살리고 거친 말은 인연을 끊습니다. 인복이 있는 사람들은 결코 함부로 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말을 아끼되 사랑은 담습니다. 그들의 말에는 비난보다 희망이 있고 한숨보다 빛이 있습니다. 말이 곧 그 사람의 복을 만든다는 걸 그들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